호세아서 4장을 읽었습니다. 호세아서 4장 3장까지는요, 호세아의 가정에 대한 얘기, 호세아와 고멜에 대한 얘기가 중심이었고요. 4장부터 이제 14장까지는 호세아의 설교가 들어있어요. 설교가 들어있는데 이 4장은 그 첫 번째 설교가 되겠습니다. 설교, 그 이스라엘을 향한 설교가 들어있는 장면이 바로 8편의 설교가 들어있는데, 이 설교 호세아가 자기 가정의 문제 이런 것을 빗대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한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얼마나 부패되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4장에서 14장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첫 번째 설교가 1장, 4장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5장 7절까지, 5장 7절까지가 첫 번째 설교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예, 여기 없는 것들이 참 많아요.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없는 거, 예, 없는 것들이 있는데 뭐가 없느냐? 여기 보니까 진실, 인애, 하나님 아는 지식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저주, 속임, 살인, 도둑질, 간음, 포악 이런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런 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예, 이들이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였으니까 알 것은 알지 못하고 갖지 말아야 할 것 갖고 앉았으니까 이들이 뭐가 됐어요? 악한 자가 됐고 죄 있는 자가 됐어요. 그러면 사람이 악하고 죄를 범하면 뭐 어떤 것이 벌을 받냐? 예, 만물이 벌을 받게 돼, 땅이 저주를 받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땅에는 모든 것들이 다 저주를 받아요. 예, 거기 사는 자, 들짐승, 공중의 새, 다 쇠잔, 바다의 고기까지도 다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없어진대요. 이것이 사람이 복 받으면 그 땅이 복 받게 돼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저주를 받으니까 땅도 저주를 받아버리고 말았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게 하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벌하리라, 멸하리라. 예, 여기서 어머니는 이스라엘 자체를 얘기해요. 이스라엘 전체 전부를 얘기하고 이스라엘 말하고 있고, 예, 하나님 버리시 넘어지겠다. 다 넘어지고 선지자도 넘어 제사장도 하나님들이 다 똑같아. 예, 그래서 제사장이나 선지자나 백성이나 똑같다 이거예요. 예, 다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어버렸다. 하나님과 다투는 자가 됐고, 예, 그러니까 결국은 무너지고 넘어지고 말 거예요. 이스라엘 자체를 하나님이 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자, 6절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자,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는데, 자, 잘하고 못하는 것들을 따지는 게 심판이거든요. 하나님 심판하시는데 여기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네. 지식이 없대. 지식. 어떤 지식이냐? 이게 보니까 지식을 버렸다. 예, 그 다음에 율법을 잊었다. 그러니까 율법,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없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증거하고 들어야 되고 읽어야 되고 그러는데 아예 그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아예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읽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고 가르치는 자도 없어요. 그렇게 망하는 거예요. 북쪽 이스라엘은 결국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여로보암이 이제 갈라놓고 보니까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니까 이게 안 되겠다 해가지고 막 국경을 막아버리고 단지파가 살고 있는 그 땅과 그리고 베델 또 사마리아 이런 곳에다가 전부 다 우상 만들어 놨잖아요. 다 우상 만들어 놓고 절기를 여호와의 절기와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지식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없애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믿는 제사장들 레위지파 사람 전부 대거 남쪽으로 도망을 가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에는 제사장도 없고 레위지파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네끼리 그냥 돈 주고 제사장 만들고 그냥 해서 귀신 섬기는 도만 가르쳐줬지 하나님을 섬기는 도리를 가르쳐줬냐? 안 그랬단 말이에요. 이것으로 인해서 여기 내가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지식. 하나님 율법도 안 가르치고 마귀 섬기는 율법이 우상숭배하는 방법이나 가르쳐줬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전혀 없는 거죠. 이래서 내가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많고 듣고 들을 거 많은데 정말 그 말씀을 내가 듣고 있는가, 그 말씀을 읽고 있는가, 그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깨닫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뭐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지만 뭐 목사님들은 열심히 준비해서 열심히 외치지만 아래에서 듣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아멘하고 정말 삶 속에 그걸 적용하고 그렇게 살아가냐? 아니거든요. 들을 때는 아멘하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도 일단 끝나고 교회 바깥에만 나가면 무슨 설교를 들은지 다 까먹고, 그리고 그걸 하나도 실천하려고도 안 하고, 집에 가서 성경 한 장 보냐 한 장도 안 보고, 예, 생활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말씀은 홍수처럼 늘어났는데 그런데 내 속에 들어오는 건 하나도 없는 거죠. 예, 그런 게 지식이 없어지는 거예요. 지식이 없고 세상 지식만 가득 차고 하루 종일 듣는 건 세상 것, 세상 지식만 들으니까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이 지식이 없으면 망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그 지식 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죠. 그들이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 욕이 되게 하리라. 번성할수록 하나님을 더 섬겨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번성할수록 더 죄를 범해, 더 악을 행해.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의 제물을 먹고 그 마음에 그들의 죄악에 두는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내 백성의 속죄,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다 먹고 하나님이 주신 것 갖고 먹고 마시고 행하면서 속에는 뭘 가지고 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죄를 생각한다. 죄를 두고 있다. 예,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뭐 했어요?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 거 다 먹으면서 속에는 죄를 범하고, 그런데 제사장이나 백성이나 똑같아. 그들의 행위가 뭐 제사장도 그렇게 가르치고 또 뭐 그러니까 백성도 마찬가지죠. 예, 오늘날도 뭐 예, 목사님들이 예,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목사님들 자신이 바르게 살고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산다 그러면 성도들도 그렇게 따라갈 텐데, 목사님들은 설교는 해놓고 생활은 또 엉뚱하고 딴소리 한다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가 또 그렇다고 해요. 제사장들이 뭐 그냥 가르친다고 하지만 엉뚱하게 못된 짓 하고 다니고 못된 짓 하고 행실이, 그러니까 백성이 그거 보고 아 똑같이, 예, 그런단 말이에요. 신부들이 열심히 강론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우리 한잔하러 갑시다 하고 가서 샥 1차 2차 3차 이런다는 말이 있어요. 아니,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게 똑같다 그거예요. 똑같아. 그러니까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않아. 암만 먹어도 음행하여도 수요가, 아 그러면 자녀가 늘어나야 할 때 자녀가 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들어. 이게 뭐 하나님의 저주가 따라. 이게 하나님이 보신 심판에 이렇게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일이 심판하시며 책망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들이 하는 것이 뭐냐? 전부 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 밤낮 먹고 술 마시고 그러다 보면 음행을 저지르고 이렇게 하고 있다. 이게 제사장이나 백성이나 똑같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 우상숭배 때문에 그래요. 자, 12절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막대기는 그들을 고하나니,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예, 이게 여기 뭐예요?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나무, 이 드라빔 또는 아세라상, 이게 나무로 돼 있거든요. 그 나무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은 어디 가서 해요? 그냥 목사, 장로, 권사들도 저 점쟁이 찾아가서 물어본대. 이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누구한테 와서 물어봐야 돼. 옛날에는 전부 다 제사장한테 물어봤어요. 이 제사장한테 물으면 제사장이 그들의 말을 듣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그들에게 임해서 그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속되는 말로 얘기하면 그 당시는 제사장이 다 점쟁이야. <laughs> 예, 제사장한테 다 물어봤지. 다윗도 무슨 일이 어디 전쟁을 나가 뭐 한다 했다면 어때요? 제사장 불러다 놓고 그럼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제사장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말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목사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상의해야 되는데 아예 목사님 안 찾아와. 어디가 점쟁이한테 가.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모두 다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나무에게 묻는데, 지금 옛날에는 어디다가 저 우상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 막대기는 뭐냐면 지팡이 막대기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놔요. 세워놔가지고 이것이 어디로 쓰러지느냐, 그에 따라서 동쪽으로 하라 서쪽으로 하라 이래라 저래라, 이게 이제 <laughs> 점치는 막대기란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물어보고 이렇게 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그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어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우상을 따라왔단 말이에요. 우상의 그런 모습을 보고 거기를 따라와서 그대로 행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였도다. 예, 산꼭대기 좋은 곳, 포도나무, 참나무, 버드나무, 상수리나무가 있는 아주 그늘이 있고 좋은 곳, 경치 좋은 곳은 전부 다 산당이 들어요. 우리나라에 보니까 전부 경치 좋은 곳은 절간들이 다 들어가 있듯이 이스라엘 땅도 마찬가지. 그곳에 전부 다 우상이 다 들어있고 거기에 누가 가요? 딸도 가고 며느리도 가고 전부 다 가. 다 가. 가서 그들과 함께 하게 돼요. 예, 그런데 여기서 음행은 그 우상을 숭배하는 자체가 음행이지만 그 자체 속에서도 음행한 일을 하고 있다. 이게 농사의 신들이기 때문에 이런 음행을 행한단 말이에요. 너희 딸들이 음행하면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그러니까 딸들이 그렇지 며느리가 그렇지 다 그러고 있으니 근데 그들을 왜 가정 남자들이 가만히 있느냐? 지네들도 그렇게 하니까 지네들 똑같이 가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심판하지 않는다, 판단하지 않는다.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주 그냥 생활화가 돼버렸어요. 그런 아주 추잡한 일들이 삶 속에 그냥 통용이 되고 있다 이거예요. 오늘날도 보면 우리나라에도 지금 점점 더 옛날에 참 오래전에 프랑스에 갔더니 프랑스의 길거리에서 뭐 남자 여자들이 뭐 그냥 같이 껴안고 그 뭐 사람 다 보는 앞에서 뭐 입 맞추고 그 사람 누워 같이 있고 뭐 그냥 올라타고 앉았고 별짓들을 다 하고 앉는 것들이 다 보였어요. 와 진짜 저러냐 그랬는데 오늘날 보니까 우리나라에 똑같아. 우리나라 뭐 그냥 뭐 말 <laughs> 이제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냐 이거예요. 이것이 보편화가 됐어요. 다 보편화가 돼가지고 뭐 그렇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예, 똑같다 그 말이에요. 옛날부터 이런 일이 있었다 하는 것이죠. 자, 15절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고 유다를 향하여 너는 그러지 말라. 너는 그러지 마라. 근데 사실 보니까 이 유다가 이스라엘이 하는 짓들을 보고서 그대로 따라했거든요. 오히려 더 나빠졌다고 그랬거든요. 예.
넌 길갈로 가지 말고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예, 길갈은 모든 추한 것들이 굴러갔다 떨어졌다 했던 곳인데 오히려 길갈에 우상 만들어 놓고 우상의 도시가 되어버렸고, 벧아웬, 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인데 이 벧아웬은 오히려 거꾸로 돼버려가지고 거의 우상의 집이 돼버렸더니 사악한 집, 우상 숭배의 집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이렇게 근데 걸음 가지 말라, 올라가지 말라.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여기 가서 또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복주, 엉뚱한 소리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상 앞에 가서 하고 우상을 따라가면서 그러면서 못된 하나님 이름으로 다 하고, 예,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 완강한 암소, 이 암소가 힘이 있어가지고 자기 고집대로 필 때는 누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꼭 그 짓을 하고 있다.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 그냥 뿔로 받으려고만 하고 있지. 예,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인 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냐. 예, 넓은 들에서 마음껏 먹고 뜯고 쉬게 만들겠냐 그 말이죠. 예, 안 하시겠다 이거죠. 예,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아니, 버려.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가리키거든요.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의 장자거든요. 그래서 에브라임 10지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난 그 상관 안 해. 내버려. 버려. 예, 버렸다. 예, 로마서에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이렇게 행하고 있으니까 버렸어요. 그들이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버렸어요. 음행하고 악을 행하니까 버려버렸다고 그랬어요. 다 버렸다고 그랬어요. 여기도 보니까 하나님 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예, 이렇게 먹고 마시고 그리고 음행을 저지르고 우상 숭배하고 그러니까 어때요? 바람이 그 날개로 그들, 바람이 그들을 실을 거고 실을 거고 날아가 버렸다. 이게 다 날아가 버렸다. 이스라엘 민족이 전부 다 세계 흩어져 버렸잖아요. 다 흩어졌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우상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자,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일들과 모습을 보자 이거예요. 우리가 믿노라고 하면서도 과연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 아니면 그냥 교회는 다 나가는 거고, 그리고 내 생활은 내 생활이고, 그리고 뭐 답답하고 가까우면 점쟁이한테 가는 건 뭐 가는 거고, 이렇게 우리 다 각각 내 뜻대로 하고 있지 않냐 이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이거예요. 응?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중심에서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씀 읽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그건 그거고, 그건 주일날 안 가면 찜찜하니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생활은 내가 편리한 대로 내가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뭐 살고, 율법이 뭐 있어 없어 어디, 예, 거룩한 삶은 다 집어치고 내가 살고 싶어서 살고, 가까워 답답하면 저기 목사님한테 가서 가는 게 아니고 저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보고, 또 뭐 요새 뭐 타로점인가 뭐 그런 것도 쳐보고, 이것도 화투장 가지고서 두드려 보기도 하고, 이렇게 있다. 믿는 사람이 이러면 되겠냐 이거죠. 이러면 되겠냐. 근데 우리 주변에 그런 일이 뭐 그냥 허다하고, 생활은 생활대로 뭐 그냥, 예, 뭐 말하기도 그래. 하여튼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게 호세아가 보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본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보실 때 이렇다. 근데 오늘 우리나라, 우리 지금 현실이 그렇지 않냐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깨닫고 우리 자신의 시대를 보고 탄식하고 울고 정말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이 땅을 정결케 하옵소서. 이 백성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보혈샘에 가서 두루마기를 빨게 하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멋진 승리 이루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